장난이 아닌가벼.
오네야. 모두 힘차게 가보자고.
실내에 나온 적이 없어서 뭘 만드는 재주는 없는 것 같군.
여기에 햄버거 아저씨 오는 거 보니까 첫 판이 생각나네요. 오늘 첫 판. 돌아갈 수 있다면 하지 않을 텐데.
좀 많이 뜨거울 텐데. 여기 짐승들은 불을 무서워하지 않나 본데.
그냥 가만히 게임을 안 했어도 점수를 200점이나 올렸잖아.
유용하게 잘 써주겠어.
내가 왜 게임한다 해가지고 200점을 날려버린 거지?
잘못 휘둘렀다간 돌이킬 수 없겠는데. 유용하게 잘 써주겠어.
저에게 타임머신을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으로, 아니 어제 밤으로 돌아가야겠어.
만드는 건 다른 애들이 더 잘했어. 태우고 벤다! 뭘 만드는 재주는 없는 것 같군. 좀 많이 뜨거울 텐데.
쇄도하는 즐거운
잘 맞추는데?
저리 비켜.
제일 맛있다.
화상 조심하라고.
아, 삐삐.
적어도 그 자식들은 책임은 졌어. 잘못 휘둘렀다간 돌이킬 수 없겠는데.
안 와가지고.
나만 편하게 있을 순 없지.
깨는 중. 텔로 갈게요. 이스트만이 앉을, 아, 얘가 있구나.
단숨에 가주지. 이제 모두 평화로 돌아갈 수 있겠지.
모두가
네, 있어. 칼라 줘. 아, 확실히 전판 칼라랑 틀려.
저리
잘한다, 야.
역시 믿고 있었어. 와, 역시 믿고 있었어.
내 차례인가?
센스가 있구만. 어? 리오가 말대꾸?
이게 내 분노다. 의미가 있길 바라지. 이게 내 분노다.
저 리오는 제가 마무리하죠. 어차피 될 게 없을 거거든요.
혼자서만 사치를 부릴 생각은 없어.
텔로 올 텐데.
저리 비켜.
잘 가시고. <laughs>
삐삐.
어?
이 섬에 어울리는 녀석은 아니야.
올 수 있나?
태우고 뺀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이거 뒤에 제키 있음. 온다, 온다, 온다.
별로 부러워한 적은 없어. 좀 많이 뜨거울 텐데.
역시 믿고 있었어.
나이스. 곰 잘 먹고 갑니다잉.
이렇게 누르면 작동하는 건가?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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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소란을 피울 생각은 없어.
야야, 너무 쫀다. 나 그렇긴 해.
버려졌군. 돌봐주는 사람도 없이.
위치 조정 변
나이스. 그렇지.
역시 믿고 있었어.
칼라 각이 틀린데?
좋아, 좋아.
야무진데?
이대로만 가보자고.
뺀다!
애들 오려나? 안 오면 좋겠건만.
좀 많이 뜨거울 텐데. 내 차례인가?
햄버거 아저씨 감사합니다. 어? 뭐야, 왜 이래.
화상 조심하라고.
개버그 뭐야 이거.
금지구역?
내 차례인가? 자, 비켜. 의미가 있길 바라지.
늦게 먹었네요, 늑대를. <laughs> 저 야는 운석 먹었는데 텔 타는 건 뭔 신부야 저거.
버림받지 않았다면 평범하게 다니고 있었겠지.
남아있겠냐고.
내 차례인가? 자, 비켜. 화상 조심하라고.
큐브 먹고 싸움 좀 볼까요?
단숨에 가주지.
이거 뭔가 오케이.
적어도 날 막아줄 사람은 있겠네.
가는 중, 가는 중.
이게 내 분노다.
깔끔하게.
결과를
일로왕.
역시 믿고 있었어.
안되겠지만. 어? 다른 팀이었어.
악당 퇴치. 날까나?
응?
밖에 안 남을 거다.
<laughs>
이게 왜 다른 팀?
화상 조심하라고.
아, 사람이 있긴 해요. 근데 돈 못 쓰지 않을까 저 팀도? 깔고
힘들군.
알파까지 가보자고.
좀 많이 뜨거울 텐데. 이게 내 분노다.
뒤로 가볼까나?
자, 비켜.
모사 싸우나? 왜 안 들어가지? 가볼게요 한번.
날 버린 사람에게 어떤 감정도 없어.
모사가 없을 리가 없는데?
단숨에 가주지.
어?
두 번째가 자주 얘기하던 곳이랑 비슷한데.
없다리 없다리. 이거만 먹고 들어갔나? 아, 맞네.
태우고 벤다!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여기 짐승들은 불을 무서워하지 않나 본데.
악당 퇴치!
내 분노다.
날잖아. <laughs>
내 차례인가? 내 차례인가?
두 마리 잘 먹었습니다.
잠깐 쉬었다 가는 건 나쁘지 않겠지. 저리 비켜.
예. 미스릴 방패 현란함이고요. 아, 신속이네요. 신속.
쉽게 타는 것 투성이군.
신속구.
이렇게 누르면 작동하는 건가?
아니다.
좀 많이 뜨거울 텐데.
고주가 골길?
단숨에 가주지.
골길 가보자.
정신 차리고 보니 이런 길이었지. 태우고 벤다! 이게 내 분노다. 화상 조심하라.
아, 이게 녹아? Nice nice nice.
와, 역시 믿고 있었어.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보자고. 와, 역시 믿고 있었어.
뭐해 님들.
이제 진짜 진짜.
어?
조금 움직일까?
아이, 정말 걱정했다고.
무사하겠지.
사출됐네요. 아, 이건 나이스긴 합니다.
내 차례인가?
시체는 다 먹었나?
이게 내 분노다. 태우고 벤다!
좀 따끔할 텐데.
까딱하면 절반이 남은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다들 봤어? 진짜 멋있지? 바꿔볼.
내가 할게. 내가 이길게.
와, 역시 믿고 있었어.
1대1은 맡기라고. 어!
방해하면 안 돼.
좋을 텐데. 이게 내 분노다.
하지마, 하지마. 아이씨.
목적 없는 불은 재난일 뿐이야. 저리 비켜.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화상 조심.
옷에 묻을지도 몰라. 노란색,
저리 비켜.
떠, 떠, 떠.
땅 설치.
캐리.
라이터나 <laughs> 금지구역. 어디로 가볼까나?
띠어의
짜증나는 상황.
좋아, 좋아.
신이었습니다. 네, 과거에는.
이대로만 가보자고.
키를 다 알고 있다는.
아이, 정말 걱정했다고.
까딱하면 섬 절반을 날려버리고도 남겠는걸.
댐 차이 나가지고 지는 줄 알았어.
도망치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근데 저분 영만님인가? 개 잘하는데?
이게 내 분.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여기 짐승들은 불을 무서워하지 않나 본데.
아, 근데 확실히 띠아는 야 근딜로 너무 힘들어. 그냥 힘듭니다. 안 하는 게 나아. 너무 빡센데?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솔직히 이기기 very difficult한 상성이었어요.
까딱하면 섬 절반을 날려버리고도 남겠는걸.
칼라야, 혈 쏴라.
의미가 적어도 날 막아줄 사람은 있겠네. 따르겠어. 따르겠어.
필요한 게 있다면 내게 말해줘.
태우고 벤다!
나 생나 2개.
이런 식으로 우릴 통제했던 거였나. 이게 내 분노다!
따끔할 텐데.
과정은 귀찮지만 결과물은 마음에 들어.
따끔할 텐데.
트바니 쓰시고 학교 밀죠.
그렇게 하지.
학교 밀면 되겠다.
짜증나는 상황이군.
혈 3개 되겠는데요? 이러면?
우와, 저 빨간 곳으로
날 버린 사람에게
이번 판은 킬도 많아가지고
들어가면 안 돼.
적도 없어.
점수 많이 올라가겠다.
쉽게 끄진 못할 거다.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빚을 졌군.
화상 조심하라고.
고마워.
너무 좋은데요?
과정은 귀찮지만 결과물은 마음에 들어.
미슬 사줄까 그랬나?
혈 뽑자.
저리 비켜.
이번엔 이거다.
화상 조심하라. 의미가 있길 바라지.
혈은 농담이고요. 네, 우리 팀 쓰세요. 이따가 뭐 분홍신 정도 flex 한번 해볼까요? 어?
태우고 뺀다.
여기서 끝났어.
화상 조심하라.
What? 이야, 칼라궁이 그냥 레전드로 잘 들어갔는걸?
띠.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다들 봤어? 진짜 멋있지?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야야, 쟤들 태미가 이상해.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보자고. 악당 퇴치!
섬 전체가 타기 전에 와주면 고맙겠어.
랄까나? <laughs> 다들 봤어? 진짜 멋있지? 휴, 오늘 방송도 거의 끝나가네. 다들 재밌게 보고 있지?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떨어지는 게 좋을걸.
사이즈 사줘.
금지구역? 어디로 가볼까나?
이미 따뜻할 텐데.
아, 귀찮아지긴 했다. 알아서 올라가서 하이나 당하게 하죠. 이건 어쩔 수 없다.
마땅히 할 일은 하고 죽었길 바래.
이번엔 이거다.
화상 조심하라고.
하나 더.
저리 비켜. 섬 전체가 타기 전에 와주면 고맙겠어.
지치지 말라고.
태우고 뺀다.
너무
이게 내 분노다.
<clears throat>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이득은 아니구만.
<laughs> 역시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달까나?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
아이씨, 눈치를 너무 보는데?
괜찮아? 어디 다친 데 없어?
하, 지쳤다.
큰일이네. 아니 뭐 손해는 아니에요.
하, 지쳤다.
어디로 가야 되지?
마땅히 할 일은 하고 죽었길 바래.
어, 뭐가 있다.
쉽게 끄진 못할 거다.
여자 보십시오.
태우고 뺀다.
지는 게 좋을걸.
가자 가자 나가자.
빚을 졌군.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이거야 이거야.
무덤은 필요 없겠지.
금지구역?
전부 태웠으니까.
어디로 가볼까나?
이렇게 누르면 작동하는 건가?
지금껏 따로 저장해둬야겠어.
오케이, 때리 좋고요.
악당 퇴치! 랄까나?
너무 달콤해.
<laughs> 역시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달까나? 와, 역시 믿고 있었어.
제가 케네스만큼은 1등이에요.
이건 따로 저장해둬야겠어.
자리 비켜.
다른 건 몰라도 케네스 장일 랭크 1등입니다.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이거 할 거야?
정밀하게.
잡동사니 뿐이군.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이번엔 이거다.
이게 내 분노다.
주정. 모든 결과를
생각하고 도망쳤어야지.
어때?
태우고 된다.
끝내줄까?
떨어지는 게 좋을걸.
악당 퇴치! 랄까나? <laughs> 역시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달까나?
딱!
이게 내 분노다.
딱!
지나갈게요.
딱!
저리 비켜.
잡았!
화상 조심해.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리오는 갈았냐?
다들 봤어? 진짜 멋있지?
우선 여길 빠져나가서 얘기하자고.
나이스. 좋았습니다. VLS 없냐?
금지구역?
하, 지쳤다.
<laughs> 라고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아, 저도 있네요. 아니 근데 아까 없었어. 없었어요. 아무튼 없었음. 조용.
정밀하게.
마른 장작더미 같군.
무기나 해야지. 강모하자. 감사합니다.
하나 더!
생각보다 근사한 게 나와줬는데?
남 탓이 본능이다.
좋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화상 조심하라고.
따끔할 텐데.
제발. 나이스.
어중대지 마!
이제 그럼 진짜 풀 업글 한 것 같은데?
화상 조심하라고.
이거 킬 적은 팀이 무조건 올 것 같은데요? 살렸나 쟤들? 못 살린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를 통제했던 거였나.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아, 칼라 불안하지? 암살 당할 것 같은데?
애먼 곳은 태우고 싶지 않아.
숨어있는 거 아니겠지?
힘을 차린다.
집으로 가야 할까나?
이런 취미는 없어. 이게 내 분노다.
가자. 이거 참을 이유 없긴 해.
저리 비켜.
어차피 저 VLS 있어서 날라오면 되거든요. 그냥 가자.
우선 여길 빠져나가서 얘기하자고.
갔다가 VLS 돌아오면 돼요.
무분별하게 태우고 싶진 않아.
싸우고 있는데 이거?
음식을
나가라 나가
들려버렸는데.
누군가 지키는 것
나가라 나가.
밖으로 나가면 안 돼.
<laughs> 오케이.
악당 퇴치! 랄까나?
나간 팀 터지면 우리 킬.
<laughs> 지금 건 따로 저장해둬야겠어.
1등한 팀에게 올라갑니다.
내줄까?
그래서 유리하고 멀리서 딱
구멍 좀 내줄까?
아무래도 내가 화를 내길 바라는 모양인데 좀 많이 뜨거워.
놓치지 않아. 내 칼을 소비치는
다 피해버려용.
그럼 마지막 장소로 가볼까나?
쟤들 버텼나 보네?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근데 이러면은 제키 못 살아났어요.
지금 건 따로 저장해둬야겠어.
<laughs> 일로와.
무분별하게 태우고 싶진 않아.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일로와 이놈들아.
지금 건 따로 저장해둬야겠어.
안 터진 거죠.
악당 퇴치! 랄까나?
강모 사드려야겠다.
<laughs> 역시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달까나?
쉽게 가진 못할 거다. 떨어지는 게 좋을걸. 저리 비켜.
주죠.
나가라 나가. 좋습니다. 캐리.
덕분에 한결 수월해졌어.
이제 나이스. 아, 칼라 좋았다. 아니 이슈트만도 좋았어. 그냥 다 잘했어. 완벽한 팀이었어. 이제 좀 팀다운 팀을 만났네요. 황따 먹어라. 케네스는 맛있게 한다니요. 케네스 도라고 붙여주세요. 나는 항상 딜량 1등이야. 케네스 하면. 어? 이게 탱커가 맞습니까? 항상 1등, 항상 1등. 명품이죠.